저를 만나는 분들이 대부분 창업을 하고 싶은데, 온라인 창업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하는 질문들을 가장 많이 받고, 실제로 또 그런 일들을 제가 그 전에도 했던 일이었어요. 우리 회사를 찾아오면 안심하고 다 교육부터 어느 정도 준비가 되면 뭐 솔루션을 제안해서 창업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마케팅까지 진행하는 회사가 돼야 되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로 만들고 싶은 게 노노스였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노스의 송현숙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No logo no brand라는 뜻인데 실제로 로고도 없고 브랜드도 없는 사람들이 저희 회사를 와서 브랜딩을 하다 보면 아, 어떤 회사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저랑 또 정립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로고도 만들고 자기의 간판도 만들고 브랜딩도 하고 자기의 어떤 컨셉도 세우는, 그러면서 창업을 준비하는 곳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노노스라고 지었어요. 제가 아예 명함이나 이런 데다가 딱 이제 정리해서 드리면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는 얘기해 주시죠. 참 어려운 질문이긴데요. 사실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느끼는 거는 하나는 딱 정리는 되어 있어요. 창업할 사람은 한다. 창업은 어느 정도의 기반이나 시행착오를 사실은 겪어야만 좋은 결과가 나오는, 그런 퍼포먼스가 나오는 그런 일이거든요. 본인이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조금 더 자기가 창업을 할 때 내가 창업형 인간인지, 그러니까 적성에 맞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창업도 마찬가지로. 먼저 사실은 아이템이나 창업할 아이템이 좋아서만 하는 건 아니고요. 직관적으로 자기를 먼저 분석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걸 하고 싶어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창업의 준비에 어느 정도 되어 있고, 실제로 창업을 할 때 뭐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먼저 분석하는 게 저는 상당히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에 기반에 내가 어떠한 쪽으로 로드맵을 그려야 될지, 누굴 만나냐, 예를 들면 이런 거가 성패를 가르는 건다는 것처럼 실제로 창업도 자기의 로드맵을 제대로 그리지 않으면 실제로 성공할 수 있는 인자를 가졌고 준비도 충분히 하면 이 아이템은 되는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실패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앞으로 할 일은 지금 기존 창업을 새롭게 리창업, 그러니까 리뉴얼 한다라는 개념으로 저희가 좀 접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현재 매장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예전에 매장에 경험을 했거나 이런 분들이 사실 온라인을 통해서 고객들을 이제 정말 예를 들면 잠재 고객을 확보하고 실제로 할 수 있는 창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노노스는 두 가지의 주안점을 두고 중점으로 교육을 하는데, 하나는 뭐냐면 정말 온라인 플랫폼 기반에서 창업을 하는 거 하나, 그리고 오히려 오투오, 지금 매장에 있지만 그게 매출 활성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전혀 지금 사업을 접을까? 오히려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조금 탈피해서 나와서 온라인이라는 곳과 접목을 하시면 오히려 성장률이 되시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사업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다른 그 프로세스는 되어 있는 분들인데 방향성이나 그리고 사양되는 품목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어떤 그런 방향성들을 교육을 통해서 좀 니즈를 얻어내면, 아, 내가 하고 있는 거와 어떤 것들을 접목하면 훨씬 더 성장하겠구나라고 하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 노노스는 좀 더 온라인을 집중으로 교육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하고자 하는 거는 오투오나 오포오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시스템상에서 봤을 때 온라인 지금의 어떤 매장으로 확대를 한다 해도 그런 것들의 마케팅들이 주안점들이 조금 더 확장되고 소비자들을 그렇게 모으는 역할들이나 마케팅 도구 툴을 먼저 시작하고 창업을 준비하도록 하는 이런 과정들을 저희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약간씩 문제됐던 요소들을 좀 건드려주고 그 다음에 그런 사업에 대해서 좀 정리해주고 그 방향성을 제시해주면 실제로 1년이 아니라 약 3개월에서 6개월 만에 딱 그분의 목표, 제가 봤을 때 이분이 원래 가능성이 있어라고 판단됐을 때 그 방향성을 가는 경우가 상당히 좀 있더라고요.